안녕하세요. 주식 이안TV의 이안입니다. 오늘은 장기 이동평균선 밀집 상태에서 돌파하며 중장기 투자 시 대박 종목을 찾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강한 돌파는 어떤 자리에서 발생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다릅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은 의미 있는 자리에 있는 종목 중에서 강한 돌파를 하는 종목 검색식을 제작하고 매매 방법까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 돌파식은 감히 돌파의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조건 검색식을 작성하겠습니다. 주가 범위는 1000원부터 무한대로 추가합니다. 평균 거래량은 일봉전 기준 30만에서 무한대로 추가합니다. 이동평균 이격도에서 영봉전 종가 122평과 242평이 5% 이내로 추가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두 개의 이평선이 가깝게 왔다는 것은 주가가 장기 횡보를 하면서 6개월 주가와 1년 주가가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에너지가 응축된 상태입니다. 이평이격도 60과 124% 이내 근접으로 추가합니다. 이평이격도 20과 60을 3% 이내로 추가합니다. 이평이격도 5이평과 22평을 2% 이내 추가합니다. 이제 이동평균선이 최대한 밀집된 종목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주가 이동평균선들이 하락 추세에 있으면 안되므로 상승 추세 형태만 골라내겠습니다. 종가 62평이 상승 추세 2회 이상 추가합니다. 종가 22평이 상승 추세 2회 이상 추가합니다. 다음은 주가 등락률을 일봉 전 시가 대비 마이너스 3%에서 10%로 추가하겠습니다. 가격 이동 평균 비교에서 종가는 242평보다 위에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242평은 세력이 주가를 띄우기 위한 기준선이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241선 아래에서는 매집을 하는 단계이며 241선 위는 상승시키는 단계입니다. 또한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5일선 위에 있으므로 종가가 5이평보다 높다고 추가합니다. 242평선 근처의 종목은 매물대가 밀집된 상태이므로 최근 신고 거래량이 있어야 합니다. 이 조건을 넣지 않으면 다시 주가가 242평선보다 아래로 빠져버리는 종목도 같이 잡히게 됩니다. 거래량은 어떤 조건식에서도 반드시 넣어줘야 하는 조건이니 잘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전일 고가를 현재 가격이 상향 돌파하게 추가합니다. 이렇게 하여 이평선이 밀집된 상태에서 현재 가격이 전일 고점을 돌파하게 하였습니다.
실시간으로 캐치되는 종목 차트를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검색된 종목은 현대리바트, JMI입니다. 개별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종목 현대리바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종목이 현재 주가 위치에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예측을 해보세요. 이것을 검증하기 위해서 이전 날짜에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종목 JMI입니다. 이평선이 완전히 밀집되어 있는 상태에서 대량 거래 장대봉이 출현했습니다. 조정 이후에 발생한 장대봉이므로 앞으로 횡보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조건 검색식을 이전 시점에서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2021년 1월 4일 확인 결과 대동, 신일전자, KPIS, 동아엘텍, 이음텍, RF세미 6종목 중 상승 비율이 83% 발생했습니다. 이 조건식은 아주 우수한 조건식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2021년 1월 18일 한신기계, 영보화 두 종목이 캐치되었고 모두 수익입니다. 2021년 2월 5일 검증 결과 태양 종목이 캐치되며 수익입니다. 이렇게 이평선이 밀집된 종목은 단기보다는 장기 투자에 더욱 유리합니다. 그러면 몇 종목을 개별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종목 신일전자입니다. 이평선이 응집되고 장기 이평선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5이평선 위에서 전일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 캐치가 되었습니다. 이후 완전히 이평선 정배열이 이루어지면서 강한 추세 상승이 일어납니다. 이 검색식의 장점은 엘리어트 1파동 시점에서 캐치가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엘리어트 5파동까지 생각하면서 매매 전략을 구사하면 아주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종목 대동입니다. 이런 패턴들은 엘리어트 가짜 파동이 숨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변곡점 꼭지마다 파동으로 해석하면 엘리어트 4파동이 1파동의 꼭지점을 침범하였기 때문에 첫 번째 파동과 두 번째 파동은 합쳐야 합니다. 따라서 두 개 파동을 합치면 이런 형태의 파동으로 해석이 됩니다. 현재 엘리어트 5파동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역시 이동평균선의 이격이 좁혀진 상태에서 종목이 캐치가 됩니다. 이렇게 대세 상승을 타는 종목은 엘리어트 상승 5파동이 끝나기 전까지는 62평선까지 지지를 보면서 매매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장중에 단타 매매만 하면 큰 수익은 나의 것이 아니게 됩니다. 종목 한신기계입니다. 이 종목은 다소 파동이 기형적입니다. 급등락이 심할 경우 이런 형태가 자주 나옵니다. 엘리어트 5파동 이후 현재 하락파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역시 매수 타점은 이평선이 밀집된 상태에서 캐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종목 태양입니다. 역시 이평선이 밀집한 곳에서 캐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급등락하는 경우는 15분봉으로 빠른 대응이 필수입니다. 오늘 영상은 장기 이평선과 밀집한 상태의 종목을 골라서 전일 고점 돌파할 때 캐치하는 조건 검색식과 매매 방법을 엘리어트 파동을 곁들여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 많이 힘든 장이었지만 내일은 반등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무료 공부방, 단체 톡방과 카페 회원들은 제공한 최적화된 조건식으로 이런 힘든 장에서도 굳건히 수익을 챙겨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식이안TV 카페에는 조건식을 만드는 기초방법과 수식관리자, 시스템 트레이딩, 엘리어트 파동 공부자료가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뇌동매매 습관을 못 고치는 분은 혼자 고민하지 말고 카페와 영상의 자료를 공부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궁금한 부분은 댓글을 주거나 단체 톡방을 방문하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